이게 얼마씩인지 아냐? 삼만 원어치.
한 마리예요?
사, 아니 전부가 다 많잖아. 삼만 원어치인데 몇 마리야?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일곱 마리.
이제 엄마 와야 돼. 엄마 무 사갖고 와, 무 사갖고 무 사러 갔거든. 무 비켜. 무 꽃장 넣어. 한 꽃장 넣어.
딱 한 스푼만 해요?
응.
왜요?
그냥 그만큼 넣어.
몇 인분 하는데요?
응?
몇 인분 할 건데요?
이 인분은 넣어야지.
그럼 꽃게 두 마리 들어가요?
두 마리 들어가도 되고 이 인분 뭐 그건 맘대로 넣는 거 더 많이 넣으라 많이 넣고.
그러면은 이게 적은 거 아니에요?
좀 아, 저기 그 양념 딴 것도 고춧가루랑 들어가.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고춧가루랑 들어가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놨다가 엄마 엄마 오면 찍으라고 무 갖고 오면 씻어서 물 붓고 앉혀야 되거든.
음.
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. 아, 맛있게 생겼냐?
모르겠어요.
응? 이게 좀, 좀 통?
모르겠어요. 얘는 크다.
어. 맛있게 생겼지 않아?
아직 모르겠어요.
제철이 돼.
예.
네가 어떻게 알았어?
어디서 봤어요.
꽃게가 제철이 돼야.
예.
지금 철이 돼야.
예.
이제 들었어?
예. 그거야.
응.
재래시장에서 그러는.
채, 채 삶아. 시원하게 뭐 먹으려고. 이제 봐봐, 이렇게 이렇게. 찍는 거야?
네.
그렇게 이렇게 들고만 있어?
예.
알았어.
예. 반 자르고. 너무 얇아요?
됐어. 어, 벌써 담았어.
응.
담는 거 봤지?
네.
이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갖고 이제 나 뭐다 이리 와. 에다가 이제 물을 부어. 물을, 물을 부어. 물을 부어.
이렇게 해서
무만 먼저 끓여요?
어, 끓여 이제. 밥 마신다.
응.
아니고.
이게
이제 미리 응, 전부 다 수컷이 아무것도 없어.
얘가 수컷. 왜요?
어, 왜, 왜, 왜는 저는 왜 저래 없으니까 없지.
왜 없어요?
없어, 안 샀어. 전부 다 암컷, 수컷은 없더라. 암컷만 있, 수컷만 있더라. 이제 저는 끓을 동안에, 무 이거 조금 익을 동안에 이렇게 익어서 손질을 이렇게 하는 거야.
응. 응.
게를
응.
이런 거 다, 이런 거, 이런 거 못 먹는 거 띄고 이렇게. 알았지?
네.
발톱도 이렇게 다 띄고. 응. 자꾸 이렇게 띄어.
여길요?
응.
왜 안 돼? 어딜요? 어딜요?
여기, 여기 이렇게 자꾸 띄라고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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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자꾸 이렇게.
아, 아, 해볼게.
이렇게. 그렇지. 씻어. 이것도 띄어야 돼. 자꾸 이거, 이거. 이렇게 띄어서 버려. 아니, 이거 배꼽 이거 있잖아. 이렇게 봐. 이렇게, 이거, 이거.
이걸요?
응, 저것도 안 떼서 띄어야 돼.
얘를 어떻게 떼? 얘를 어- 아,
아, 이렇게, 이거.
아, 음.
이제 가위로 이거, 이거, 이거 띄어. 그래, 그거. 요, 요것도 조금 이렇게 띄고, 요것도 진짜. 맞아.
이거 다리 안 잘라요?
이만큼 잘라야지. 그거 다 자르면 안 되지. 조금만 잘라야지. 어, 여기, 이거 그렇게.
얘는 왜 잘라?
응. 저거 다 띄어. 알았지?
이거 왜 안?
마늘통 어디 갔지? 꽃게 넣어.
그냥 넣어요?
어? 그냥 넣으라고. 시간 없잖아. 먹을 시간 이자, 이.
뭐.
이 껍데기까지만 방에다 하나 갖다 놓고. 응.
잘라요?
아니, 그냥 통째로 넣어.
넣어요?
응. 통째로 넣어가지고 가위를 먹을 때 잘라서 먹는 것이야.
응. 뭐예요?
마늘.
소금이랑 마늘만 넣어요?
아니, 양념 넣어야지. 야, 콩나물도 넣고 고춧가루도 더 넣고.
그거는요?
다시다. 다시다.
다시다 두 스푼. 그건요? 네?
뭐.
할머니, 할머니 저거 넣을 땐 말 안 해.
할머니 비밀이야. 알려고 하면 하지 마.
이건 소금이요?
음. 음, 맛있다. 맛있어. 맛있다고 말했지, 할머니가?
네.
이제, 이제 할 거 다 했어. 다 들어갔어. 응. 자, 미나리도 들어갔고. 이제 먹기만 하면 돼. 이거 뭐.
몇 분 끓여요?
이제 이, 이 미나리 콩나물만 익으면 먹으면 돼. 오징어도 이제 가위로 잘라, 네가.
네.
어, 네가 잘라서 먹어.
네.
네.
오징어만 자르면 끝.
반찬 더 주래.